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불볕더위가 기승입니다. 여기저기서 아직도 덥다고 합니다. 더울 수밖에 없는 것이 여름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시원한 중고차를 소개해드립니다. 더울 땐 시원한 중고차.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신선하고 시원하고 성능 좋고 냉동기가 잘 돌아간 차, 냉동기가 생명인 차, 바로 냉동탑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봉고3입니다. 봉고3 2017년 3월에 등록한 44,000km의 짧은 주행거리, 2017년에 44,000km의 짧은 주행거리 흰색 오토입니다. 오토. 바로 1톤 초장축 킹캡입니다. 킹캡. 킹캡이라는 것은 바로 지금 보신 것처럼 운전석 뒤에 의자 뒤에 약간의 공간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대 자동차는 포토는 보통 슈퍼캡이 이라는 쓰는 거고, 봉고3는 일반 캡, 표준캡, 킹캡인데, 표준캡, 킹캡인데, 표준캡은 의자 뒤에 공간이 없는 거고 의자 뒤에 공간인 것을 킹캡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신 것은 의자 뒤에 공간이 있습니다. 133마력의 CRDI 엔진의 냉동탑차. 냉동이 잘 됩니다. 냉동에서 단연 으뜸가는 냉동탑차. 오늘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립니다. 영상 끝부분에 꼭 가격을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1톤 무사고입니다. 오토입니다. 이 차는 키로수 짧지만 무사고입니다. 거기다가 후방 카메라, 후방 룸미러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하이패스 단말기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열선 시트 접이식 미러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냉이 잘 떨어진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 차의 외관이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 후측면 보더라도 탑에 보통 탑차들은 앞에는 괜찮은데 뒤에 탑이 긁힌 부분이 있거나 찢겨진 부분이나 손상된 부분이 많은데 지금 보신 것은 이렇게 깨끗합니다. 뭐 스티커를 떼는 흔적도 없을 만큼 깨끗하고 옆면 뒤에 보더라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옆면은 이제 무다지입니다. 보통 문을 이렇게 여는 게 있는데 이것은 미닫이, 옆으로 문을 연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뒤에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뒷모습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발판도 넓습니다. 보통 발판이 한 3cm, 5cm 밖에 안 나서 되게 폭이 좁은데 이것은 길이가 넓어서 여유 있게 승하차 할 때 참 좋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보신 것처럼 뒤에 찌그러진 거나 녹슨 부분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안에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바닥도 스테인리스 골로 되어 있고 옆에 벽면도 보시면 크게 뭐 사용감이 없을 만큼 정말 깨끗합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돌아가는 보이는 냉동기 작동이 잘 됩니다. 냉동 잘 들어갑니다. 판넬도 튼튼합니다. 이렇게 견고하고 듬직하고 냉이 잘 떨어지는 냉동 탑차를 보고 계십니다. 이게 생명입니다. 탑차에서, 냉동 탑차에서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앞좌석을 보겠습니다. 천정부터 바닥까지 딱 보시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것처럼 말 그대로입니다. 깨끗합니다. 오염된 것도 없고 손상된 것도 없습니다. 가죽 시트를 보더라도 약간의 사용감 외에는 빗바람이나 또 오물이 있거나 지저분한 것도 있고 없고, 그리고 실밥이 터지거나 이런 것들도 없이 깨끗합니다. 핸들 보시면 핸들에 오디오 컨트롤 기능도 되어 있고 핸들 열선 기능이 되어 있는 가죽 핸들입니다. 그래서 가죽 핸들인데 불구하고 화물차인데도 불구하고 가죽 핸들이 벗겨지거나 찢겨진 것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44,000km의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선 침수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의 확실한 무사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44,000km를 약속드립니다. 변속기 오토입니다. 133마력의 CRDI 오토 변속입니다. 그래서 운전이 쉽습니다. 운전이 편합니다. 장거리나 단거리 시내 주행에서 신호등 많을 때 또 가다서다 반복할 때 전혀 불편함이 없는 오토, 힘 딸리지 않는 133마력의 오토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냉동 기능이 바로 밑에 있죠. 여기 보시면 바로 스위치가 있어서 온도를 설정해 놓으면 그 온도에 얼마큼 빨리 그 온도에 도달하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냥 주구장창 그냥 세월아 네월아 냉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시동 키면서 세팅해 놓으면 그 온도를 빨리 떨어지는 게 성능이 좋은 겁니다. 지금 보신 차는 성능이 좋은 차입니다. 이 차는 나올 때부터 이렇게 정착이 되어 나왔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포토투는 기어봉 손잡이 앞에 이렇게 푹 튀어나왔고, 기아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디오 밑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한 오디오 작동 잘 됩니다. 옆에 보신 것처럼 에어컨 히터도 잘 됩니다. 시원한 바람, 차가운 바람 마음대로 선택하셔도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보신 것처럼 접이식 미러도 있고 핸들 열선에 열선 시트도 이런 기능까지 다 있습니다. 그리고 백미러에 열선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눈이 올 때, 얼음이 얼었을 때 백미러가 얼음이나 눈으로 덮였을 때 막 자칫하면 긁어지지도 않을 때, 그럴 때 백미러 열선 히터를 누르면 백미러에 있는 얼음이나 눈이 싹 녹아서 백미러를 굳이 신경 안 써도 될 정도로 이렇게 이런 기능, 접이식 미러, 열선 백미러, 그리고 핸들 열선에 열선 시트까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전면 유리에는 이렇게 하이패스 단말기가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이건 탑차기 때문에 앞면만 됩니다. 24시간 바로 고객님과 차를 지켜주는 안전의 가장 기본 블랙박스가 있다는 것. 그리고 전면 썬팅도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전면 썬팅도 되어 있어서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그리고 안에서는 잘 보이지만 밖에서는 안 보이는 신변 보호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의 전면 썬팅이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보신 것처럼 후방 디스플레이입니다. 내비게이션 없지만 후방 디스플레이. 그래서 평소에는 그냥 룸미러입니다. 그런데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켜지는 후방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없는 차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꼭 화물차가 아니라 일반 승용차도 만약 후방 카메라가 없다 그러면 이거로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15만원 정도고요. VDC 기능이 있다는 것 보고 계십니다. 후방 카메라가 번호판 위에 있어서 위에서 보는 게 아니라 자가용처럼 이렇게 평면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을, 수평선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 보는 것처럼 44,000km지만 타이어 앞타이어 정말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골도 깊습니다. 새것 수준입니다. 뒷바퀴 4개 다 정말 깨끗하고 뒷바퀴 4개, 앞바퀴 2개 모두 다 상태 좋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성능을 보겠습니다. 성능 보시면 전손 침수 영업 이력도 확실히 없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그림에서 보듯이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확실한 무사고, 하체를 지금 보신 것처럼 하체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 점검을 마친 차입니다. 그래서 성능 점검에 의한 무상 AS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보험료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대면 서비스가 자신있게 가능하고요. 출장 판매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바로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인데요. 실매물이고 차에 아무런 이상이 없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또한 실매물이기 때문에 당일 출고가 가능하고 이전 등록이 가능하고 보험 가입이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카드, 할부, 현금 구매로도 가능합니다. 할부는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 초저금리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의 상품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현대캐피탈 등 국내 은행과 금융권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 정보를 통한 풍성한 혜택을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할부 기간은 2년, 그리고 3년, 4년, 최고 5년 기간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중간에 중도상환, 부분상환은 아무 때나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우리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대차거래도 가능합니다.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 오시면 시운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냉동기가 작동되는지 직접 확인시켜 드립니다. 딱 10분에서 15분 아니면 30분만 딱 켜보면 냉동기 작동 상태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딱 10분에서 15분 아니면 30분만 딱 켜놓으면 내가 원하는 온도에 얼마큼 떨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확실하게 실험을 해드리겠습니다. 만족하실 겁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께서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 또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른다면 지금 전화 주십시오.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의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봉고3를 보셨습니다. 냉동탑차 바로 킹캡입니다. 킹캡 2017년 3월에 등록한 44,000km의 흰색의 오토, 냉동이 잘 되는 오토 무사고 차량, 오늘 판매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